안녕하세요. 연희준이 아빠입니다. 우리 펜션 강아지들이고요. 행복! 응. 응. 원래 영상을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날씨가 놓치기 싫어서 <laughs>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농촌 유학의 단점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농촌 유학의 세 가지 큰 단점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시골 펜션의 생활에 관한 부분이고, 두 번째는 편의시설에 관한 부분입니다. 첫 번째 얘기랑 좀 이어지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집사람과 떨어지면서 생기는 그런 문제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꽃인지 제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우선 첫째로 이제 시골 펜션 산골 펜션 생활을 하다 보면은 각종 벌레들과 더위 추위가 찾아옵니다. 당연한 내용이죠. 거미도 있고 사마귀도 있고 뭐 벌도 있고 집 안에도 밖에도 항상 곤충들이 있습니다. 지금은 가을이어서 조금 줄었는데요. 여름에는 조금 많더라고요. 근데 다행인 점은 처음에는 이 곤충들에 저도 그렇고 자녀들도 그렇고 조금 민감하게 반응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게 너무 자주 만나다 보니까 조금 익숙해졌어요. 이게 세상을 살아가면은 갈 때 보통 예민하면은 조금 피곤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자녀들이 곤충에 대해서 확실히 둔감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원래 학교 측에서는 아파트도 소개를 해줬었어요, 거주지로. 그런데 아파트로 가는 거는, 아파트 생활을 하면서 시골 학교를 다니는 거는 농촌 유학의 그 장점들이 그러니까 퇴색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온전한 농촌 유학이 아닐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애초부터 아파트는 제외를 시키고 고민 없이 이곳 산골 펜션으로 왔습니다.
두 번째는 편의시설 부분인데요. <clears throat> 약국이나 병원 혹은 뭐 극장이나 다른 문화생활을 할 수 있는 시설들이 당연히 조금 멉니다. 시간이 들죠. 그래서 일단 상비약은 구비를 해뒀고요. 그리고 이제 병원으로 가야 되는 거리가 있는데, 뭐 가까이 병원에 있으면서 오염된 공기와 스트레스 받는 생활보다는 병원이 조금 떨어져 있더라도 맑은 공기와 이런 풍요로운 자연 환경이 충분히 그 거리를 상쇄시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그 부분도 감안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뭐 극장 같은 경우에도 조금 가서 한 20분 거리에 나가면은 홍천에 다 있으니까, 또 여기 극장은 시내 서울의 극장과는 다르게 붐비지도 않고 되게 쾌적합니다. 이쪽의 특성이 아니라 대부분 중소도시의 극장은 비슷한 환경일 거예요. 그렇게 쾌적한 환경에서 영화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굳이 보고자 한다면. 은행나무가 너무 새노랗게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집사람과 조금씩 이렇게 떨어져 지내야 된다는 부분이 조금 안타까운데요. 뭐 물론 이제 금요일날 왔다가 일요일날 가는 생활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 또한 마냥 단점이라기보다는 이제 집사람의 소중함에 대해서 절실하게 더 느끼는 계기가 되었어요. 저도 그렇고 자녀들도 그렇고 이제 자녀들 입장에서는 매일 떼를 쓰고 이렇게 좀 이렇게 칭얼거렸다면은 이제 엄마의 소중함을 절실히 알게 되는 시간이 된 거죠. 이렇게 그 세 가지의 단점들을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게 다 장점으로 바뀌게 됐는데요. 장점으로 조금 치환이 됐는데요. 결국은 이게 사람이 환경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환경을 대하는 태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일이. 그래서 뭐 긍정적이기도 하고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즐겁게 지내고 있는 와중입니다. 오늘은 농촌유학의 세 가지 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 결국에는 이런 단점들도 어쨌든 삶에서 제일 귀중한 자원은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 시간은 다양한 체험으로 채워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곤충들도 체험하고, 그리고 여름 더위와 겨울의 눈과 추위도 충분히 저도 체험하고 자녀들도 충분히 체험시켜서 삶이 조금 더 풍요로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고 또 저는 저 나름의 루틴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